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9월 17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속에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여러분들이 계신 그곳에서 주님을 예배하며 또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에 온전히 세워지고 또 여러분들의 삶은 온전한 예배로 주님께 드려지는 그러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9장 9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9장 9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이렇게 키우시다가 잘못한 아이들을 이렇게 훈육하시면서 이 아이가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먼저 정직하게 부모님의 용서를 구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런 말 하신 적들 아마 있으실 거예요. 너 사실대로 말하면 엄마가 아니면 아빠가 용서해 줄게. 엄마 아빠는 너가 거짓말하는 게 더 마음이 아파. 뭐 이런 이야기들. 그래서 네가 사실대로 정직하게 다 이야기하면 용서해 줄 거야. 예. 그러면 아이가 고민하다가 용서해 줄 거야, 안 혼날 거야 라는 그 이야기 때문에 사실대로 이야기하곤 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 아이가 그런 상황에서 사실대로 모든 것을 고백할 때 정말 그 아이의 마음속에 그의 인생을 변화시킬 만한 그러한 마음의 변화, 심경의 변화. 아, 이제는 내가 착하게 살아야 되겠다. 내가 이제는 다시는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의 변화가 있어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안 혼낼게 라는 부모님의 약속 때문에 그랬을까요? 용서가 보장이 되니까 아마 그렇게 사실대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느헤미야 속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사람들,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제 성벽마저도 재건한 그들이었죠.
그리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그들이 회개하는 모습까지 우리는 어제 말씀 묵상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이 이렇게 한 이유가 무엇일까? 그들이 눈물로 회개할 수 있었던 이유, 그들이 완전히 이제는 변화되어서 앞으로는 절대로 죄를 짓지 않는 사람들로 거듭나서 그랬나? 앞에 소개해드린 우리 아이들과의 그러한 이야기와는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그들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그들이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보면 17절의 말씀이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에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 가운데 살아도 그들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오면 언제든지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 그래서 그들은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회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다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었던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기억할 때 여러분, 우리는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고 또 거룩한 몸부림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나서 갑자기 우리가 거룩해져서 회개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결코 거룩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습에는 그래서 소망이라는 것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죄에 푹 빠져 있었다 할지라도, 다시금 거룩하게 살고자 하는 그러한 간절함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몸부림치며 하나님의 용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내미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신의 삶을 애통해하며 죄를 고백하며 회개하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아는 사람이요, 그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성품을 우리가 알기에 오늘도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 계시더라도 우리의 연약함 속에 우리가 아무리 많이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수하고 악의 편에 섰다 할지라도 우리를 사랑으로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그분의 신실하심과 선하심과 그분의 사랑을 기억하심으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변하지 않는 주님의 사랑으로, 그 신실하심으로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할 수 있고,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왔다 할지라도 그 변하지 않는 사랑과 은혜와 그 자비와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다시 한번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온전한 마음으로, 용서받은 거룩한 마음으로 이 한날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